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입니다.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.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. 아멘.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. 이 요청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높은 지도자라고 할 수 있고 나이가 많은 지도자 갈렙의 요청입니다. 첫 번째로 이것은 굳건한 믿음의 요청이다라는 거죠. 이 요청을 잘못 이해하면 지도자이기 때문에 좋은 땅을 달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. 이 굳건한 믿음이 있어야만 요청할 수 있는 것이죠. 갈렙은 바로 45년 전 40세 때 가나안 땅 정탐하는 정탐꾼으로 뽑혔습니다. 그때도 여호수아와 갈렙만 믿음의 관점으로 가나안 땅을 보았고 나머지 10지파의 대표들은 모두 믿음이 없이 그 땅을 악평하고 가나안에 들어가면 죽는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. 하지만 갈렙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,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. 그렇게 증거하죠. 바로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. 바로 그런 믿음 때문에 이 산지를 내게 달라 그렇게 요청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것은 이타적인 요청입니다. 내가 좋은 땅을 차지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산지에는 아낙 자손이 있고 그야말로 철병거가 있고 아무도 들어가서 이길 수 없는 어려운 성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. 갈렙은 85세입니다. 이스라엘 민족 중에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.
오히려 젊은 사람들도 차지할 수 없는 이 땅을 믿음으로 들어가서 이 땅을 차지하겠다. 그것은 자기 자신보다는 바로 후손들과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하는 이타적인 요청인 것이죠. 고난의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진정한 축복의 요청이다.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는 것, 그 땅을 차지하는 것도 믿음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은 혈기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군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믿음으로 땅을 차지하는 것이죠. 자, 오늘날 바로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라는 기도, 그런 요청은 오늘날 우리의 개념으로 부동산을 많이 확보하거나 건물을 많이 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? 하나님의 통치권, 하나님이 지배하는 나라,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영역을 의미합니다. 그러므로 이 산지를 내게 달라는 것은 이 동네를 내게 주십시오. 이 민족을 내게 주십시오. 또 우리 가정을 내게 주십시오. 불신의 가족이 있을지라도 믿음의 사람이 이 가족을 내게 주십시오. 그런 기도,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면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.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계, 바로 그것을 위해서 내가 사용되고 내가 그 모든 일을 이루는데 주님의 도구되는 일이라는 것이죠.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. 우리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이 사회, 이 민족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런 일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주님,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. 갈렙의 기도가 오늘을 사는 우리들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주권이 확장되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